이정후 샌프란시스코와 6년 1484억 원 초대형 계약 성사. 키움 히어로즈 이정후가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MLB 샌프란시스코와 초대형 계약을 맺었다. 한국 시간 13일 뉴욕 포스트 존 헤이먼 기자 등 미국 현지 대표 소식통들은 X의 트위터를 통해 6년 1억 1,300만 달러에 이정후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입단 계약을 맺었으며 계약 조건 중에는 4년 뒤 opt-out 조항이 포함되어 있다고 전했다. 이정후는 뉴욕 양키즈를 포함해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등 외야 자원이 필요한 여러 구단으로의 행선지가 거론되었지만 최종 목적지는 샌프란시스코로 결정됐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외야 자원으로는 마이크 야스트젬스키, 오스틴 슬레이터, 루이스 마토스, 마이클 콘포르토 등 총 7명을 보유하고 있다. 하지만 정교한 타격과 넓은 수비 범위를 가진 중견수를 추가로 원하고 있었기에 이번 계약은 서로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는 반응이다. 2022년 타격 5관왕을 차지한 이정후의 올 시즌 기록은 타율 3할 1푼 8리, 86경기 출전 330타수 105안타 6홈런 45타점을 기록했고, 통산 기록은 타율 3할 4푼 884경기 출전 3476타수 1181안타 65홈런 515타점을 기록 중에 있다. 현지 언론들은 이정후의 계약 기간과 몸값에 대해 올 시즌에 보스턴 레드삭스와 계약한 일본 요시다의 5년 9천만 달러보다 낮을 것이라는 예상을 했지만 그 이상의 계약을 이끌어냈다. 이로써 키움 히어로즈는 강정호와 박병호, 김하성에 이어 이정후까지 네 번째 메이저리거를 배출하며 명문구단으로 발돋움하게 됐다. 이상 핀디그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